창세기 14장 17절에서 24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을 쳐부수고 돌아올 때에 소돔 왕이 사웨 골짜기 곧 왕의 골짜기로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의 대적을 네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소돔 왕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네가 가지라. 아브라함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내 말이 네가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내게 속한 것은 실 한 오락이나 들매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오직 젊은이들이 먹은 것과 나와 동행한 아넬과 에스골과 마므레의 분깃을 제할지니. <coughs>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어제에 이어지는 말씀이죠. 어제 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을 필두로 한 이 바벨론 지역의 연합군을 격파했잖아요. 그래서 소돔 사람들과 함께 사로잡혀간 이 조카 롯을 구출해 옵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말씀 보면 이런 아브라함을 맞이하는 인물이 두 명 등장해요. 먼저는 살렘 왕 멜기세덱이고, 그리고 두 번째는 소돔 왕입니다. 이것이 각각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먼저는 이 살렘 왕 멜기세덱의 급작스러운 등장이에요. 본문을 보면 왜 살렘 왕이 지금 아브라함을 영접하는지 그 이유가 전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살렘 왕은 지금 그돌라오멜하고 지금 대치했던 왕도 아닌 것처럼 보여요. 피해를 받았다든지 아니면 다소간에 어떤 영향을 받은 흔적이 전혀 보이질 않아요. 근데도 불구하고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영접하고 떡과 포도주로 먹이고 그리고 아브라함을 이제 축복합니다.
자신하고 아무런 상관이 없는 상황 속에서 나왔다. 그 이유는 딱 하나예요. 이거는 오직 아브라함하고의 관계 안에서만 지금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아브라함을 보러 나온 거예요. 다른 것 때문에 나온 게 아니라 아브라함 때문에 나온 겁니다. 아브라함 보러 나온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떡과 포도주를 먹이는 것이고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 멜기세덱이 어떤 인물이냐 할 때 이 멜기세덱은 왕이면서 제사장이죠. 좀 더 자세히 보면 오늘 창세기의 언급을 보면 살렘 왕이다 그래요. 그 즉 평강의 왕이다 이런 뜻이고, 또 멜기세덱 그 이름을 그대로 풀이를 해보면 의의 왕 이런 뜻입니다. 의의 왕. 그래서 왕인데 어떤 왕이냐면 평강의 왕이요 의의 왕이라 이렇게 이제 일컬어지는 거죠. 그리고 18절 보니까 제사장이에요. 근데 어떤 제사장이냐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다. 어떤 이방 땅의 어떤 제사장의 한 명으로서 묘사되는 게 아니라 지극히 높으신 유일하신 참 하나님의 제사장이다 이렇게 언급이 됩니다. 이거 외에는 이제 별다른 언급이 이제 나오진 않아요. 그런데 이제 성경 몇 곳을 보면 이 멜기세덱에 대한 정보를 조금 더 얻을 수 있는데, 시편 110편 4절 말씀 보면 이제 거기에 보면 장차 오실 메시아 왕에 대한 그 예언의 말씀이 나와요. 그런데 이제 그 장차 오는 메시아 왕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장차 오는 메시아 왕하고 멜기세덱하고 지금 연결을 시키고 있다는 거죠. 이 멜기세덱이 장차 온 메시아 왕을 예표하는 인물이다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는 겁니다. 히브리서 7장 3절을 보면 이렇게도 말씀하죠. 멜기세덱을 향해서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멜기세덱에 대한 묘사예요. 굉장히 특별한 인물로 지금 묘사가 되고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 세상에 이런 인물이 있나요? 아니 뭐 시작도 없고 끝도 없고 하나님의 아들과 항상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는 인물, 이런 인물이 이 지구상에 있느냐 하는 거예요. 없죠. 사람은 사람인데 단순한 어떤 인물이 아닌 것이에요. 그래서 이 멜기세덱은 전적으로 어떻게 보냐면 이 예표의 인물로 봅니다. 메시아를 예표하는 인물로서 단순한 어떤 한 사람으로서 등장한 수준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학자들 경우에 몇몇 분들은 저를 포함해서 어떻게 보냐면, 성육신 하시기 이전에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만나주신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학자들이 있고, 저도 그 해석에 동의를 합니다.
이게 보통 사람 중에 한 명으로서 그냥 적당히 이 사람을 두고 이런 식으로 얘기해 봅시다 이런 식이 아니라 정말 성육신하시기 이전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셔서 만나주신 것으로 그렇게 본다는 거죠. 정말 그렇잖아요. 예수님이 메시아십니다. 예수님이 어떠세요? 예수님이 평강의 왕이고 의의 왕이죠. 예수님이 진정한 대제사장이시잖아요. 그래서 성육신하시기 이전에 예수님이 아브라함에게 찾아와 만나셨다는 것은 그렇게 이해하지 못할 바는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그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보기를 원했고 떡과 포도주로 먹였고 또 축복하잖아요. 이 모습도 그대로 예수님의 모습을 그대로 우리 가운데 묘사해줘요. 왜 그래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찾아와 만나 주셨잖아요. 그냥 우리를 보기를 원하고 다른 이유 때문에 지금 엮여가지고 우리를 찾아와시고 만나는 게 아니라 그냥 상관없는데 찾아와서 만나주신 분이 우리 예수님이에요. 떡과 포도주를 마시우시게 하되 공급하시되 제자들에게 최후의 만찬으로 주셨잖아요. 그런데 그냥 떡과 포도주로서가 아니라 십자가에서 예수님의 찢기신 몸과 그 흘리신 피로서 우리들에게 먹이시는 분으로서 성경은 가르치고 있지요. 그리고 축복합니다. 영원한 축복으로 우리들을 축복하세요. 그래서 지금 그러한 예수님의 사역을 이 아브라함 앞에서 미리 나타내 보여주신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11조를 드려요. 11조를. 여러분, 이 11조를 멜기세덱에게 드린다는 것도 굉장히 좀 갑작스럽죠. 난데없는 것처럼 보여요. 왜냐하면 아니 멜기세덱이 뭘 했길래, 이 전쟁에서 뭘 했길래 11조를 멜기세덱에게 드리나. 10분의 1이면 작은 거 아니잖아요. 게다가 전리품으로 지금 얻어온 이 어마어마한 재물에 이 10분의 1을 드린다? 이게 지금 너무 갑작스러운 일이에요. 왜 멜기세덱에게 주나? 이게 지금 단순히 사람과 사람 사이의 만남이라고 한다면 정말 이거 너무나 이상하고도 엉뚱한 것으로 이해가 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정도 수준이 아니라 메시아의 예표의 인물로서 지금 만나는 일로서 우리가 본다면 이것도 충분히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승리가, 아브라함이 전쟁에서 이 승리가 아하 전적으로 하나님의 도우심과 역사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승리했다라고 하는 것을 아브라함이 인정하는 거거든요. 지금 멜기세덱도 이야기하는 게 바로 그거예요. 너의 대적을 20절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이거 아브라함이 그냥 잘나서 똑똑하고 대단히 능력이 많고 싸움을 잘해가지고 승리를 했다 이렇게 말씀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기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라고 하는 거예요. 정말 그렇죠. 318명 데리고 지금 이 그돌라오멜 연합군을 격파한 것은 사람이 할 일은, 사람이 그냥 할 수 있는 일은 아니었잖아요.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그걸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기꺼이 인정합니다. 그래 맞아. 내 지혜, 내 능력으로 내가 승리한 거 아니야. 이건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신 거야. 자, 그러면 그렇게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인정했어요. 누구에게 예물을 드려야 돼요? 하나님께 예물을 드려야 되죠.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것으로서 지금 누구에게 두고 있냐면 멜기세덱에게 십일조를 지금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멜기세덱을 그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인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이 바로 지금 오늘 창세기 14장 가운데 녹아 있는 것이고, 이것을 이제 히브리서가 그대로 받아와요. 그래가지고 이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서 진정한 대제사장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저 자세하게 풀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 본문을 볼 때에 히브리서를 중심으로 히브리서에서 묘사하고 있는 멜기세덱의 반차로 오신 예수님을 중심으로 해서 오늘 말씀을 봐야 돼요. 아, 그러면 이것이 다 이해가 되는 그런 말씀으로서 다가오는 거죠. 자, 그리고 또 누가 맞으러 나오냐면 소돔 왕이 맞으러 나옵니다. 소돔 왕은 전쟁 당사자예요. 당연히 버선발로 뛰어나와야 됩니다. 왜냐하면 소돔 왕 입장에서는 아브라함이 지금 구원자잖아요. 사람도 찾아오고 재물도 찾아온 분이에요. 자, 그러면 엎드려 절하고 아브라함을 왕으로서 그냥 섬겨도 모자랄 판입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이 다 지금 찾아왔으니까. 근데 지금 소돔 왕은 굉장히 교만한 모습으로 나오고 있어요. 21절 보니까 사람은 나에게 보내고 물품은 네가 가지라. 소돔 왕이 아직도 부자인가 봐요. 아직도 좀 남은 게 있었나 봐요. 그러니까 굉장히 교만한 모습, 마치 자신이 선심 쓰듯 하는 그런 모습으로 지금 나타나 있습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우스운 모습이에요. 왜냐하면 아니 지금 소돔 왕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왜냐하면 아브라함이 지금 사람도 찾아오고 재물도 찾아왔어요. 아브라함이 그래서 돌려주면 돌려주는 거지, 아니 그냥 내가 먼저 말하는 거예요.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네가 취하라. 그러면 아브라함이 웃기고 있네 <laughs> 라고 하면 사실은 아무런 할 말이 없는 이제 그런 상황인 거죠. 굉장히 교만한 모습으로 지금 소돔 왕이 등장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오히려 아브라함이 사람도 보낼 뿐 아니라 재물도 그냥 다 돌려 보내줘 버려요. 분명히 아브라함이 구원을 해준 거죠. 그런데 이 아브라함이 이 소돔 왕과의 관계를 아예 차단을 하는 겁니다. 엮이는 걸 아예 차단을 해버리는 거예요. 왜 그런가? 왜 그런가라고 할 때 그 힌트가 창세기 13장 13절에 이미 나와 있죠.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서 악하여 큰 죄인이었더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소돔 사람에 대해 여호와 앞에서 정말 악한 사람들이다, 엮이면 안 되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는 거예요. 근데 기꺼이 선행은 베풀어줘요. 기꺼이 도움은 줍니다. 그러나 엮이진 않아요. 이게 이제 세상을 향한 우리의 마땅한 자세인 거죠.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관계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돼요? 선을 베풀어야죠. 정말 그들의 어려움을 외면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런데 자, 그런 우리들의 모습에 대해서 그 사람들이 몰라줘요. 마치 소돔왕처럼 굉장히 교만하게 당당하게 나와요. 괜찮아요. 그래도 선을 베푸는 것은 우리의 마땅히 할 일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히려 우리가 주의해야 될 건 뭐냐면 선을 베풀었다고 해서 그들과 한통속이 되는 건 안 된다는 거죠. 그들과 그렇게 엮여가지고 함께 죄악 가운데 뒹구는 것은 그런 모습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랬다가 함께 망해요. 나중에 우리 소돔과 고모라가 완전히 망하는 걸 우리가 잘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모습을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갈 때 우리의 모습을 소돔 왕과의 관계 속에서 봐야 돼요. 굉장히 교만한 모습으로 우리들에게 대할 수 있어요. 우리의 호의를 아주 무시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호의를 베푸는 겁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들과 우리가 죄악 가운데 함께 뒹구는 삶은 절대로 하지 않는 것이다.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구별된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마땅한 모습인지를 우리가 알아서 우리의 삶을 정돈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자세 두 가지를 기억합시다. 자, 먼저는 멜기세덱을 향해서는요, 나의 모든 승리는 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오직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예요. 오직 우리 주님께 이 모든 영광과 감사를 우리의 몸과 마음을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을 향해서는 선을 베풀되 그러나 세상과 구별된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